미국엔 세컨 하우스하고 농막이 있나요?
<laughs> 있나요? 안흥면 안흥리에 위치한 그 지난번에 보셨던 힐링 포레스트 마을에 위치한 전원주택이고요. 작은 길을 따라 이렇게 올라오시면 가장 높은 곳의 언덕을 넘자마자 갑자기 큰 마을이 하나 딱 보여요. 지금 주택단지도 굉장히 많이 있고요. 농막도 많이 있는 저희 주택 그 힐링 포레스트 전원주택 단지가 딱 보이고요. 힐링 포레스트 마을 길 따라서 이렇게 쭉 내려오니까 이 가장 마지막에 있는 이 집, 이 집이고요. 예, 대지 면적은 백오십사 평이고요. 길 지분까지 합치면 한 백팔십이 평 정도 돼요. 백팔십이 평 정도 되고, 그 주택 자체는 이십오 평, 이십오 평 정도 되고, 앞에 데크 시설이 한 여덟 평 정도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힐링 포레스트 전원주택 단지에서 차 타고 오 분 가면 관공서도 있고 농협도 있고 보건소, 하나로마트, 도서관, 종합체육관 전부 다 마을에 있습니다.
조금 전 땅집맨도 얘기한 것처럼 이곳 힐링포레스트는 접근성도 별 다섯 개입니다. 드론 영상에서 보여지는 이곳은 원주에서 십 분 거리인 영동고속도로 새말아이씨입니다. 새말아이씨에서 나오면 평창으로 향하는 국도를 따라가는데 새말아이씨를 나오자마자 많은 부동산 사무실이 거리를 따라 들어섰습니다. 중개사무소가 많다는 것은 이 지역이 상당한 관심을 받고 있다는 얘기겠죠? 새말아이씨에서 전재 터널을 지나면 우리 주택으로 향하는 예쁜 숲길이 나옵니다. 들어서서 올라가는 길이 보시는 영상처럼 그 자체가 힐링인데요. 푸르른 신록이 햇살에 반짝이는 우거진 숲을 지나서 오 분여를 더 올라가면 산속의 넓은 평지가 고원처럼 펼쳐집니다. 그리 높지 않은 산 중간쯤 낮은 언덕을 따라 이국적으로 조성된 이 마을이 바로 찐빵으로 유명한 횡성 안흥면의 힐링 포레스트입니다. 땅집맨, 친절한 현장 설명 부탁할게요.
이 좌측에 보시면 이 주차장 바로 있고요. 주차장 한 대 바로 이렇게 전용으로 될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이 앞쪽을 보시면 잔디밭이 이렇게 쭉 깔려 있고요. 바로 우측 앞에 이렇게 외부 수도가, 외부 수도 시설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 선이 굉장히 길기 때문에 이렇게 잔디밭 물주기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건물 주변 보시면 뭐 낙상사고나 이런 거 없게끔 이렇게 그 난간 시설도 굉장히 잘 해놓으셨어요. 철제로 이, 이 난간을 만들려면 밑에다 공구리도 쳐야 되고 기둥 하나하나 다 고정을 시킨 다음에 이렇게 다 조립을 해 놓은 거거든요. 지금 저희 주택이 가장 밑에 있어서 아래쪽이 안 좋은 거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반대로 생각하시면 전면에 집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이 이 앞에 이 전망을 순수하게 전망 자체로만 즐길 수 있는 이런 위치니까 그렇게 나쁘다고 생각하실 건 아닌 것 같아요.
저희 건물 그 전면에 이렇게 설치되어 있는 데크 시설이 이렇게 보이고요. 건물 옆쪽까지 이렇게 기역자 형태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요. 지금 데크 시설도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부는 이렇게 잘 마감, 예, 마감 처리를 다 해놓으셨어요. 이 데크 시설 위에 이 지붕도 해놓으셨는데 목구조로 해놓으신 것 같아요. 목 우측으로 이렇게 데크 우측으로 가보시면 뭐 기역자 형태 데크가 이렇게 뭐 이쪽으로 크진 않아요. 살짝 들어와 있는데 뒤쪽으로 나갈 수 있는 요 나갈 수 있는 계단도 있고, 이 데크 이 앞쪽에 앞쪽에 이렇게 뭐 가족끼리 식사를 하거나 차를 마실 수 있는 요런 목구조 테이블도 잘 만들어 놓으셨어요. 데크 천장 보시면 요 이 등기구 보이시잖아요. 이게 이게 보통 이게 주방에서 쓰는 이십오 와트 등인데, 보통 이게 뭐 밖에다 전구 하나짜리 이렇게 달아놓은 게 아니라 야간에도 이렇게 나와서 충분히 놀고 즐길 수 있게 이십오 와트짜리 등을 세 개를 이렇게 달아놨어요. 이게 원래 방등으로도 쓰고 주방등으로도 쓰는 등이에요. 저희 주택 보시면 가운데 약간 튀어나와 있고 이렇게 블록식으로 이렇게 만들어졌는데, 그 미국 뭐 텍사스나 이런 약간 농사 많이 짓는 이런 마을 가시면 시골에 있는 이거는 시골집 같아요. 앞에다 흔들의자 놓고 뭐 숄 이렇게 걸치고 나와서 이제 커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있으면은 약간 미국 느낌도 날 것 같아요. 이 건물 뒤편에 보시면 이렇게 경계석으로 경계를 해놓고 이렇게 그 조경을 하거나 아니면 텃밭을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있습니다. 지금 외부 보면, 외부 보면 이게 세라믹 판넬인데, 세라믹 판넬이 뭐 세라믹 siding보다 한 세 배 정도 가격이 되고, 이, 이 판넬 자체가 약간 고급 자재예요. 고급 자재라고 이 집을 지으시면서 이렇게 뭐 싸게 지으려고 막 이렇게 하신 것 같지는 않고 예쁘게 모양을 잘 내신 것 같아요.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주택의 이 문도 지금 보시면 안쪽에는 목재 마감이 되어 있고 바깥쪽도 이게 목재 마감이 되어 있는데, 이 틀 자체는 이 철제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보시면 이 문을 이렇게 만져보면 무게가 가볍지가 않아요. 이건 이제 벌레 들어오지 말라고 방충망이 되어 있는 이제 중문 개념의 이제 방충망인데, 요걸 이제 뭐 옆으로 열거나 이런 게 아니라 폴더 방식으로, 폴딩, 폴딩 방식으로 이렇게 열면, 예, 건물 내부로 들어갈 수 있는 이 현관이 나옵니다.
우리 주택은 힐링포레스트 스물네 개 필지 중 남은 두 채의 주택 중 마지막으로 남은 하나입니다. 단지의 맨 아래 우측에 있는 이 집인데요. 귀한 물건은 진짜 아껴뒀다가 맨 마지막에 공개하는 것과 같죠. 전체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해서 육백오 제곱미터로 백팔십삼 평이고요. 건축 면적은 삼십이 평입니다. 지목은 전이고요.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으로 아직 한 번도 입주하지 않은 새로 나온 신상주택입니다. 이국적 느낌의 이 층의 외형을 가진 우리 주택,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가 있는 목구조로 건축됐고요. 수도는 지하수, 난방은 기름 보일러입니다. 땅집맨 내부도 무척 궁금한데요. 빨리 보여주세요.
그 외부 쪽은 저희가 다 봤으니까 이제 문을 열고 들어가서 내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현관 내부는 타일 깔아놨고요. 좌측에 보시면 그 신발장 이렇게 쭉 보이시고요. 중문을 열고 요거 이제 슬림 도어인데 삼연동 슬림 도어를 열고 집 내부로 들어오면 전면에 보이는 벽은 타일로 이렇게 포인트 마감 해놓으셨어요. 포인트 마감 해놓으셨고 여기는 타일이고 요건 아트 월이에요. 그 좌측에 있는 방을 보시면 방은 보통 일반 아파트의 작은 방 크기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양면으로 이 두 면에 기역자로 꺾여서 이렇게 창호가 있는데 열고 나가면 저희가 이제 아까 보았던 힐링 포레스트 이 전원주택단지에서 자랑하는 이 전경이 이 방에서 바로 이렇게 쫙 보여요. 이게 이제 거실에서 쓰는 공용 화장실이거나 아니면 이쪽 방에서 전용으로 쓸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도 공간이 작지 않아요. 작지 않고 그 보통 아파트에 있는 거실 화장실 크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입구에서 우측으로 오시면 이제 거실 공간인데, 거실 벽체 쪽은 이쪽은 오른쪽은 타일, 왼쪽은 아트 월 설치하셨고 그 위쪽은 전부 다 도배 마감하셨습니다. 지금 거실 요 앞쪽으로 이렇게 좀 오시면 그 방에서도 데크로 바로 나갈 수 있었지만 거실에서도 이렇게 밖, 밖으로 다시 나갈 수 있는, 앞쪽은 층고를 굉장히 높게 해서 시원시원하게 거실이 보이게끔 이렇게 꾸며놨고요. 이 천정을 보더라도 이 등을 단 공간이나 이런 데 이제 모양을 줬잖아요. 모양을 주고 전면부에 픽스 창을 설치해서 햇빛이나 이런 것들 많이 받을 수 있게 이렇게 거실 공간이 있고, 지금 거실 요 반대쪽 보시면 싱크대가 이렇게 한쪽 벽면으로 꽉 채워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여기는 한 삼십 평대 아파트 싱크대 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좌측에 그 인덕션과 후드 있고요. 싱크대 그 수전하고 인덕션 사이에 요 하부에 엘지 트롬 드럼 세탁기, 요걸 이제 적은 빨래 하실 때 쓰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주방 공간 좌측으로 보면 이게 삼연동 슬림 도어가 있는데, 슬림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면 이 다용도실과 이 세탁실을 쓰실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있어요. 세탁기 두 대를 놓고 쓰셔도 되고 드럼 세탁기랑 뭐 이런 걸 다 같이 쓸 수 있는 공간도 충분하고요. 위쪽 보시면 이 싱, 그 주방 쪽 우측으로 계단이 있어요. 이 멀바우 집성목으로 이제 계단을 만들어 놨는데, 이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여기는 이제 다락방인데 이제 오픈형 다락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천정과 벽, 이 다락방의 천정과 벽은 전부 다 이제 원목으로 마감을 해놓았고요. 뭐 이런 공간이 있으면 이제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잖아요. 아이들 놀 수 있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게 계단이랑 이런 것도 잘 설치해 놓으셨고, 가장 우측에 있는 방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여기가 이제 이 집의 안방인 것 같고요. 이 전면에 저기 지금 저희가 힐링 포레스트 전원주택 마을에서 자랑하는 전경, 예, 저 전경이 바로 이렇게 쭉 보이고요. 그 데크 시설로도 바로 이제 단차 없이 바로 나가실 수 있고, 지금 안방 좌측으로 이렇게 꺾으시면 바로 드레스룸이 보이는데, 이 옷이나 이런 뭐 물건들을 놓을 수 있는 드레스룸이 이렇게 오픈형 드레스룸이 쭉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드레스룸 우측으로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 이 집은 방 두 개, 화장실 두 개, 그리고 거실 및 다락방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도 거실 화장실이랑 크기가 같아요. 그러니까 뭐 작은 화장실 아니고요. 큰 화장실이 있습니다.
지금 화장실 보시면 화장실 벽면은 약간 찐 초록의 타일과 하얀색 타일을 섞어서 이렇게 초록색이 포인트가 되게 이렇게 꾸며주셨고요. 화장실 문을 보면 상부 쪽에 이렇게 아쿠아 불투명 유리가 있어요. 요즘에 화장실에 이런 문을 하는, 이런 문이 유행인 이유가 이렇게 화장실 안에 누가 이제 불이 켜 있으면 누가 있는지 알잖아요. 유리가 이렇게 작게 있으면 좋아요.
이곳은 늘 상주하면서 생활하시는 분들보다 주말을 이용해 거주하는 주말주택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찾고 있다는 힐링 포레스트.
힐링 포레스트 전원주택 마을에 전원주택을 하나 보셨는데요. 저희 주택의 가격은요, 이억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마지막 남은 이국적 전원주택, 횡성 조도현 공인중개사로 바로 연락주세요.
Ahead in the distance, I saw a shimmering light. My head grew heavy and my sight grew dim. I had to stop for the night. There she stood in the doorway. I heard the mission bell.